소파에 누워서 편하다고 느끼시는 당신의 감각은 틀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강사 박진선입니다. 오늘은요, 우리의 감각 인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우리 평상시에 휴식하고 싶을 때는 우리 기대어 쉬게 됩니다. 그러면 편안함을 느끼시고요. 일을 할 때는 활동적으로 활동을 하실 거예요. 우리가 뭔가 흥미롭고 즐거운 이야기를 들을 때는요, 막 몸을 세우고 몸을 앞으로 기울여 상대방에게 집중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재미없고 지루한 이야기를 들을 때는요, 이렇게 기대어서 잠시 상대와 멀어지는 활동을 보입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의식하던 의식하지 않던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인데요. 이런 행동 속에 숨어져 있는 우리가 올바르다고 느끼지만 올바르지 않을 수 있는 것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몸을 기울이기도 하고 기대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합니다. 이런 행동을 할 때마다 우리 몸에서는 편안하다는 인식과 함께 혈압을 조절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대어 있으면요, 편안하다고 느끼지만 안전하다고 느끼고 우리의 혈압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몸을 일으켜 세우게 되고 집중하게 되면 우리의 혈압의 변화가 생기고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활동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듯 우리는 자세의 변화에 의해서 우리의 혈압이 관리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있는 동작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혈압의 변동이 없고요. 혈압을 조절하는 중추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실에서 오래 누워있는 환자들은요, 욕창이 생길까 봐도 그렇지만 우리의 신진대사, 혈액순환 때문에도 몸을 일으켜도 주고 눕혀도 주고 오른쪽 왼쪽 계속 변화를 주는 이유가요, 욕창 예방 플러스 우리의 신진대사 능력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살펴보시면 활동하고 일하는 곳에는요, 소파가 편안하게 앉으라고 구비되어져 있지만 등을 받쳐주거나 머리까지 받쳐주는 소파보다는 등 가운데 정도 오는 소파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언제라도 일어나서 나갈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혼자 쉬는 공간은 어떻죠? 집에 리클라이너 소파라든지 혼자 앉는 흔들 의자라든지 이런 의자는요, 머리까지 다 기댈 수 있는 형태로 나와져 있습니다. 분명히 머리까지 받쳐주는 이런 소파는 우리를 평안하게 도와줍니다. 특히 척추의 압력을 받을 때요, 그냥 앉아있는 척추는 140 정도의 압력을 가진다면요, 허리를 약간 숙이면 185까지 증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울이는 의자를 사용할 경우에 척추 압력을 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고 기울이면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허리에 편안하고 좋은 걸까?
그냥 바르게 앉아있는 것보다 약간 기대면 척추의 압력이 내려갈지 모르지만요. 우리가 걸을 때 허리가 받는 압력은 15입니다. 우리가 15 정도 압력을 받는 것과 내가 몸을 기울여 150에서 반이 줄어도 75잖아요. 걷는 게 기대는 것보다 허리에는 훨씬 좋은 자세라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편안하고 느낀다고 하여서 우리 몸 전체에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키에 따라서 이 소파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서 편안하게 받쳐줄 때 순간은 편안한데요. 등만 받쳐주고 머리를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기댄 상태에서 머리가 뒤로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힘을 주는 부위는 바로 흉쇄유돌근입니다. 제가 등을 붙이고 잠시 기대면 등 쪽은 편안해졌을지 모르지만 이내 목이 단단하게 흉쇄유돌근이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무거운 머리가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앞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자에 앉아서 스마트폰까지 본다고 생각하시면 앞에 무언가를 쳐다봐야 되기 때문에 이 목이 느끼는 압력은 더 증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허리를 쉬게 하고 싶어서 잠시 기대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목에 문제가 있고 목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이 잠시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어깨만 받쳐주는 이런 의자에 기댄다는 건 목을 쉬게 해주는 활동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소파에 앉으면 편해요, 소파에 앉으면 평안해요 라는 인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나도 모르게 소파에 앉기가 쉬운 거예요. 소파에 기대어 있으면 편하다고 인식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 행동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내가 허리를 편하게 할지 목을 편하게 해야 될지 알고 계시다면 어깨까지밖에 안 오는 의자에 목이 아픈 상태에서 절대 기대지 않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감각인식 오류라 부릅니다. 내가 편안했던 과거 기억이 지금 내 목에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내 몸에 필요한 걸 하셔야 된다는 거죠. 아무리 좋은 자세도 30분 이상 되면 좋지 않은 자세가 됩니다. 우리는 계속 계속 움직이게 돼 있어요. 허리가 좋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허리를 곳곳이 세우고 앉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허리를 뒤로 기대실 수도 있고 세우실 수도 있으셔야 돼요. 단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이 허리를 숙이는 건 조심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디스크가 나았다, 디스크가 괜찮아졌다면 구부리실 수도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유연성이 회복되지 않으신 상태로 계속 이 자세로만 있으시다는 건 허리에 좋지 않은 자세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우리 요새 리클라이너 소파 같은 경우는 다리도 올려주게 됩니다. 다리를 들어 올렸는데 키가 작으신 분들은 발 뒤꿈치까지 잘 받쳐줄 거예요. 허벅지도 받쳐주고 무릎도 받쳐주고 발목도 받쳐준다면 잠시 휴식하실 수 있는 자세가 됩니다. 하지만 키가 커서 발목이 아래로 처지게 된다면 좋지 않은 자세가 됩니다. 우리 키 큰 농구 선수들이나 배구 선수들이 작은 침대에서 자고 나면 경기력이 떨어지는 것과 동일해요. 왜냐하면 발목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발목은 아래로 내려가려고 그러고 침대는 이쪽을 받쳐주기 때문에 발목의 안정성이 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받쳐주는 의자나 소파라고 다 좋은 게 아니라는 점. 그리고 우리가 스툴이라고 해서 다리를 올리는 데요. 이 스툴에 다리를 올렸을 때 무릎을 받쳐주는 게 없다면 무릎에 굉장히 안 좋은 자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발목을 잘 잡아주더라도 오랜 시간 있으시면요, 발목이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우리는 발목을 이렇게 올리고 있으셔야 되는데요. 발목이 아래로 처지는 일이 발생하면 발목은 계속 불안정한 자세가 되고요. 힘이 약한 발목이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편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기대어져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하시고 다리를 걸치시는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만약에 이런 자세를 내가 15분 이상 하실 거라면 절대 좋은 장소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몸은 30분에 한 번씩 움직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몸을 바른 자세도 그때 한 번씩 움직여 주셔야 하는데, 나쁜 자세로 고정된 자세에서 15분 이상 계신다는 건 내 몸을 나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휴식을 취하시기 위해서 15분 이내 잠깐 계시는 건 괜찮지만 15분 이상이 되실 거라면 조금 더 내 몸에 맞는 소파를 선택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이 아프시다면 목까지 기댈 수 있는 소파를 추천드리고요. 다리를 올리고 싶으시다면 발까지 받쳐주는 그런 소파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허리가 잠시 아프신 분들은 걷거나 서실 시간이 없고 앉아 계시는 시간에 잠시 기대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목이 아프신 분들이라면 바르게 서 있으셔야지 내가 기울이는 순간 목이 자세를 잡기 위해서 더 짧아지고 목 뒤쪽의 압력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가만히 바른 자세에서 이쪽 목은요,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울이시고 자세를 잡으시면 이 목이 튀어나와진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앉아 있어야 되나요? 하고 물어보실 것 같습니다.
의자에 앉으셨을 때 허리에 만곡을 유지한 채 세워주시고요. 귀, 어깨, 고관절이 바른 위치에 올 수 있도록 앉아주시면 중력 안에서 바른 자세가 되겠습니다. 30분에 한 번씩 자세를 고쳐주셔야 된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작업을 하시다가 힘드시면 잠시 휴식하시고 휴식이 끝나시면 다시 세워주셔야 됩니다. 어깨도 많이 움직여 주시고 고개가 너무 숙여지거나 이렇게 무너지지만 않을 수 있도록 평상시에 자세를 바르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소파에 기대서 편안하다고 느끼시기 때문에 앉은 자세를 보여드렸는데요. 우리가 서 있을 때도 걸으실 때도 마찬가지라는 점. 우리의 항상 균형 잡힌 몸을 생각해 주셔야 되겠고요. 편하다는 느낌을 주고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는 자세가 우리 신체 전체에 다 평안함을 주는 건 아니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세를 바꾸는 이런 간단한 동작들도요, 우리의 생각도 바꾸고 우리의 혈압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많은 것들 중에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거나 내 몸과 내 생각이 달랐다면 이것을 하나로 일치하시는 인식작용이 필요하실 것 같고요. 이런 작업들을 통해서 나의 주변 환경도 바뀌고 나의 건강도 바뀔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나를 따라해 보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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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